오늘 이 가방의 리폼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요 지금 쇠사슬 요 띠가 지금 다 망가져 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작을 해서 이렇게 끼웠거든요. 예, 이렇게 카타치를 해서 스키를 해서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옵니다. 그 과정만 한 가지 보여줄 거예요. 요것은 현재 지금 두 개 다 끼워 놓은 상태고, 보시면은 그 가방을 아예 전문 매장으로 다 이렇게 하면은 기계를 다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. 이 정도는 그냥 손으로 그냥 가볍게 이제 재범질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제품을 만들 때는 다 기계로 이걸 뽑아서 작업을 합니다. 이게 지금 오 밀리미터거든요. 오 밀리미터짜리를 갖다가 십 밀리미터 잘라서 양쪽 이 점 오씩 말아서 들어가는 것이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? 이렇게.